고객과 약국을 스마트하게 이어주는 원스톱 서비스, my약국 라이프 플러스. my약국은 위치 기반 약국 찾기 기능으로 고객이 단골 약국을 지정하게 됩니다. 가입 약국은 영업시간, 약국 소개, 공지사항 등록으로 단골 고객에게 약국 홍보를 위한 알림 메시지를 보낼 수 있어 고객과 가깝게 소통하는 약국으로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my약국은 약국의 단골 환자 관리를 보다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게 해줍니다. 가입 약국은 우리 약국을 단골로 등록한 고객을 관리할 수 있고, 고객과의 일대일 상담을 통해 단골 환자를 집중 관리할 수 있어 약국 경영 활성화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my약국은 고객을 위해 보다 차별화된 약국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가입약국은 고객이 보낸 처방전 사진을 수신하여 처방의약품 재고 유무를 파악해 환자에게 안내할 수 있고, 모바일 복약 안내문 전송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만성질환 고객을 위한 복약 및 진료 알람 기능과 내 몸의 필수 영양소 섭취를 위한 드럭먹어 건강정보까지 제공하여 약국의 효과적인 복약 상담에 도움이 되도록 편의성까지 담았습니다. 약국에게는 단골 고객 확보와 수익 증대를, 고객에게는 편의 기능과 건강정보를 제공하는 스마트한 약국 서비스의 시작. my약국 라이프 플러스. 지금 무료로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